어느 날인가는 뭔가 또 기분 전환 같은 걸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또 다른 그림을 그리기도 하죠. 저 이거를 왜 그렸을까요? 음, 뒤샹을 생각하면서 그린 거죠. 뒤샹의 변기 있잖아요. 음, 그 변기. 뒤샹의 변기는 어, 어쨌든 오브제잖아요. 레디메이드란 어, 이미 만들어진 그 조형물을 벽에 설치를 해서 어, 샘이란 변기란 이름을 붙여서 전시를 했지만, 저는 그 뒤샹의 변기를 어, 그 사람의 생각을 또 이제 다른 쪽으로 어, 생각을 해서 이거와 뒤샹의 변기가 다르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음, 이것은 뒤샹의 변기가 아닙니다. 제목은 이제 제가 나름 이것은 뒤샹의 변기가 아닙니다 라고 어, 했어요. 그렇지만 뒤샹의 변기가 아닌 변기를 왜 그려서 여기다 붙였냐 하면, 뒤샹의 변기와 저의 변기가 다르지 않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은 거죠. 어, 뒤샹의 변기도 사실 쓰임새가 없잖아요. 변기이지만 어, 사용을 못하는 거잖아요. 얘도 마찬가지고 어, 얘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변기지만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뒤샹의 변기는 회화가 아니에요. 조형물이죠. 오브제죠. 그래서 그거를 벽에 붙였지만 저는 저도 벽에 붙였어요. 그렇지만 만들어진 변기가 아니라 그림으로서 액자로서 벽에 붙였다는 거죠. 그거 공통점은 그거예요. 뒤샹의 변기가 아닌 거는 확실하지만 뒤샹의 변기와 공통점은 음, 볼일을 볼 수 없고 그거죠. 그러나 뒤샹의 변기가 아닌 그냥 어, 회화 변기 뭐 이런 생각을 조금 이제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 그림을 그려서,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음, 기분 전환을 위해서 이런 그림도 그린다. 이거는 이제 저의 그 작가로서 갖는 어, 그런 상상력, 어, 엉뚱함, 그런 이제 키치스러운 발상일 수도 있고요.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재미삼아 한번 그려봤어요. 이거는 제가 만약에 이제 유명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변기는 뒤샹의 변기만큼 또 유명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참 아이러니하죠. 어, 어떻게 보면 어, 말도 안 되지만 그게 또 어, 말이 되는 그런 걸 가지고 있죠. 미술이라는 게, 현대 미술이 약간 그런 어, 모순이 있죠. 이런 변기를 사실 뭐 가정집이나 거실에 변기를 이렇게 걸어둘 분이, 걸어둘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음, 걸어두지도 않을 그림을 이렇게 이제 그린단 말이에요. 이 변기는 우리 집에 있는 변기도 아니고 뭐 어디 그 변기도 아니고 그 핀터레스트라는 그 사진 이미지 그 관련 그 홈페이지에서 어 그대로 사진 찍혀 있는 거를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누구나 다 쉽게 그릴 수 있는 거죠.